여러분 안녕하세요가 지금 가장 어울리는 인사말이 아닐까 싶어요. 이렇게 아름다운 국화를 보는데도 마음 한쪽이 아 예쁘다 감탄보다는 먹먹하다고 해야 할까요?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살아가야 하는 우리의 일상을 빨리 회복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다들 그러실 것 같아요. 너무나 황당한 일이 벌어졌죠. 어, 해야 할 일을 하면서도 뭔가 모르게 잘못되고 있는 건 <laughs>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어요. 텃밭에 국화인데요. 너무 예뻐서 이 영상을 담지 않으면 나중에는 볼 수 없잖아요. 내년에 이 국화가 이 자리에서 또 피겠지만 그때 보는 모습은 지금의 이 국화의 모습이 아니니까요. 여러분도 모두 영상을 올리고 업로드를 하는 이유들이 지금의 이 아름다움, 이걸 놓치고 싶지 않다, 뭐 이런 마음이 크셔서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그랬고요. 빨리빨리 모든 게 좀 안정이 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절실합니다. 계속 뉴스에서 나오는 건 사건 사고에 대한 뉴스밖에 없고, 경제가 나빠지고 있다, 가정의 가계부채가 늘어나고 있다, 이자가 높아지고 있다, 그런 얘기들만 있는데 텃밭에 국화는 <laughs> 그 말이 무색하게 엄청 예쁘게 잘 피고 있습니다. 가을이 이제 완전 지나가고 있는 가을이 될 만큼 짙었는데 어쨌든 올해는 조금 너무 먹먹한 가을입니다. 나의 깊이를 찾아가는 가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나의 깊이보다는 아, 삶에 대한 <laughs> 자체에 대한 생각을 자꾸 하게 되네요. 여러분도 힘내시고 그래도 이 아름다운 가을을 만끽하시면서 빨리 일상을 회복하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텃밭인도 함께 힘내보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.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